자, 오늘 저 U twelve 뭐 각오가 어떠, 어떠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현무랑 놀기 현무아빠입니다. 어제는 옥스포드와 첼렘스포드의 홈 경기가 있었는데 아, 아쉽게 결과는 이 대 사로 졌습니다. 먼저 현무의 경기 전후의 모습을 한, 한번 보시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경기 소감이 어땠어요?
아유, 아무런 변화가 없죠. 아, 이번 경기가 아쉬운 이유는 아, 이번 시즌에 언더 트웰브에서 가장 손쉬울 수 있는 팀을 상대로 패배를 했다는 거고, 어, 제가 보기에도 기량면에서는 옥스포드 팀이 많이 앞서는 것 같았는데 좀 아쉬운 결과였습니다. 같은 날 다른 곳에서 언더 텐 경기가 있었는데, 아, 며칠 전에 roster 변경으로 이번에는 언더 트웰브에서, 어, 뛰게 됐습니다. 감독님의 배려로 지난 시즌과는 다르게 이번에는 라인 투에서 경기를 했는데, 현무는 이번 경기에서 득점을 못했는데, 아, 그렇지만 몇 번의 이제 주요 슈팅하고 커팅이 있어서, 어, 팀이 패배한 건 아쉽기는 하지만 현무 스스로는 좀 만족을 하는 눈치입니다. 영국에서 언더 트웰브 경기는 한국의 유소년 경기하고 비슷합니다. 십오 분에서 십팔 분 삼 피리어드 경기이고 풀코트를 쓰면서 옵사이드가 있어요. body check는 원칙적으로는 금지가 되는데 퍽을, 퍽을 가지고 경합을 할 때는, 어, 한국보다는 조금 많이 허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건 언더 텐 경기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언더 트웰브 경기는 보통 이제 삼 라인 체제로 구성을 하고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간격으로 전체 선수가 시프트를 합니다. 아, 시프트에는 이제 암묵적인 규칙이 있는데 퍼스트 라인 선수는 second, 서드 라인에서 뛰질 않아요. 아, 세컨 라인에서는 서드 라인에서 가끔 더블 shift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팀은, 어, 퍼스트 라인에 이렇게 베스트 선수를 구성하지 않고, 어, 세컨이나 서드 라인에 이렇게 약간 분배해서 배치해서 하는 전략을 세우기도 합니다. 언더 트웰브 경기의 선수 구성은 여기로는 대부분 만 열 살, 열한 살 사이의 선수로 구성이 되는데 팀의 상황에 따라서, 어, 어떤 경우는 이제 언더 텐 선수들이 참여하기도 합니다. 현무도 이제 언더 텐 선수인데 상대편에는 이제 무려 만 일곱 살의 선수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현무가 그러는데, 아, 요렇게 요런 사-, 유리한 상황에서, 아, 팀이 졌다는 것에 감독님이 약간 실망해서 선수들을 좀 나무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오늘은 옥스포드 팀의 시즌 첫 트웰브 경기 결과와 함께 영국의 언더 트웰브 경기의 어떤 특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 말고도 한국과는 조금 다른 경기 운영이 좀 있는데 그건, 아, 다음에 다른 경기가 있을 때 또 짤막하게 이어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제, 어, 경기에서 현무의 주요, 어, 경기 장면을, 어, 보여드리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